국밥 보이야라고? 오케이. 아니 국밥, 뭐야? 고폭이 왜 이렇게 많아? 어? 오케이. 뭐야? 컨트롤 키를 눌러서 스킬을 사용해서 적을 물리치라. 오케이, 나이스. 어디 갔어, 개새끼. 어딨어? 왜 안 써? 뭐야? 왜 안 써져? mana가 없다. 18! 개새끼야! Mana 없는데? 아니, 어떻게 그러면? 아니, mana, 평타 어떻게 치는, 평타 어떻게 치는데? 아, 좀 국밥 새끼들 좀 나와라, 좀. 아, 왜 이렇게 따라다니냐. 아니, 김호 남순은 뭐야, 김호 남순. 야, 이 새끼야, 우리 아빠 좀 그만 좀 해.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야? 야야야야, 뭐해, 미친 새끼들아, 좀. 아이씨, 야, 좀 꺼져. 아, 어딨어, 이 새끼들. 아, 좀 그만해. 아, 야, 나 나간다. 아, 이러면 안 해. 아, 씨발, 또 재미없어, 이러면 진짜. 아, 재미없어! 좀, 씨발, 하지 말라고, 좀. 재미없어. 나 나간다. 5, 4, 3, 2, 1. 나간다 했다. 나 나간다. 야야야, 한 줄로 서. 아이템도 받쳐. 어? 하위. 어? 빨간색 알파벳 S. 섹스? 아.